네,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설명할 거에서 이 원의 방정식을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걸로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점 P는 네, A, B라고 잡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원 밖의 점을 가지고 원 위의 점 접선 공식을 썼을 때 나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결론을 이렇게 된다는 것을 선생님이 이제 한번 보일 거예요. 과정이 되게 독특해요. 그래서 잘 보시고 이해하신 다음에 안 보고 한번 여러분이 써보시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네, 원 밖의 점에서 이제 접선을 두 개 그으면 접점이 생기겠죠. 그 접점을 각각 <clears throat> 좌표를 잡는 거예요. x1, y1, x2, y2 이렇게 좌표를 잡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이 접점에서의 접선의 식을 만드는 거예요. 접점을 아니까 그 위의 점 공식을 쓰면 되겠죠. x1, x, 그 다음에 <clears throat> y1, y 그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이 접점 R에서의 접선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돼요. x2x, y2y는 r제곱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놔두고 여기에서 변수하고 상수를 입장을 바꾸는 거야. 이게 되게 신기한 거예요. 이 방식이. 지금 이 QR이 상수 같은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 XY가 변수 역할을 하고 있을 텐데 그걸 입장을 바꾸겠다. 입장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이제 여기에서 그 두 직선 다 이 P점을 지나요. 그러니까 저 점을 대입하면 이 식이 성립을 하거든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여기를 이렇게 바꿀 거야. <clears throat> A라고 다시 쓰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AX1 그 다음에 BY1는 R제곱이 성립해요. 이렇게 된다. 그냥 대입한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은 AX2 더하기 BY2는 R제곱이 성립을 해요. 그리고 이때 여기 x1, y1 자리에다가 xy를 쓸게요. 제가 이렇게.
이건 여전히 그대로 이렇게 쓸 거예요. 그리고 이 식을 재해석하는 거예요. 이건 제가 지금 이 두 식을 보고 그냥 하나 만든 거예요. 형태가 비슷하게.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두 결과 때문에 지금 마지막 만든 이 식이 x1, y1과 x2, y2를 지나는 1차식인 걸 알아요. 그죠? 이 1차식이 직선이거든? 직선인데 두 점을 지나요. 근데 직선이 두 점을 지나면 이미 결정이 된 거야. 그래서 이 직선은 이 직선일 수밖에 없어요. 이 직선은 점 QR을 지난 직선일 수밖에 없다고. 이해가 되십니까? 과정을 다시 한번 읊어줄게요. <clears throat> 원이 있고 원 밖에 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첫 번째 상황이에요. 그래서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어요. 네. 그럼 이제 접점이 두 개가 생기죠. 그 접점을 지나는 선, 그걸 이제 극선이라고 해요. 그 방정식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는데 밖의 점을 가지고 위의 점 방정식을 쓴 것처럼 그 이유가 그래서 접점에서의 접선의 식을 두 개를 만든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그게 둘 다 저 원 밖의 점을 지나니까 그 점을 대입해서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두 식에서 이게 이제 나머지 정리부터 사용하던 방식인데, <clears throat> 나머지 정리에서 왜 F1은 1, F2는 2 뭐 이런 걸 가지고 식을 만들 때 뭐 2차식 같은 걸 만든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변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숫자가 변했잖아. 그 변하는 걸 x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넘겨서 는 0 이렇게 만들게요. 이렇게. 그럼 이제 이런 식을 하나 만들 수가 있다고. 상수인데 그 상수가 변하니까 변수를 쓰는 거야 대신. 그랬을 때 그렇게 만들어진 이 방정식의 두 근이 1과 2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정식이 뭐 이럴 수밖에 없다 라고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식을 이제 구성하는 것을 사실 수학상에서 배운 거거든요. 앞에서. 여기서 이제 그 스킬 쓰는 거야. 이렇게 x12, y12가 거기가 바뀌잖아요. 그죠? 거기에다 미지수를 쓰는 거예요. 그럼 이제 1차식이 나와. 근데 1차식은 점 두 개면 결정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x1, y1과 x2, y2를 지나는 직선인 게 확실해요. 아니, 저 직선 딱 저 하나 저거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이제 A, B, R은 숫자인 거고. 알겠어요?